네, 정말 죄송합니다. 어떤 말씀을 드려도 정말 부족하다는 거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. 방송이라는 틀을 벗어나 저희들이 방송을 만들어가고 청취자분들과 가깝게 소통하며 즐거움을 느끼게 됐고 더 많은 분들께 큰 웃음을 드리고 싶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. 그렇게 웃음만을 생각하다 보니 어느 순간부터 서로가 내뱉는 발언들이 좀 세졌고 좀 더 자극적인 소재, 격한 말들을 찾게 되었습니다. 그 웃음이 누군가에게 상처가 될 것이라는 생각은 하지 못하고 재미있으면 되겠지라는 아니라는 생각을 가졌습니다. 이러한 저의 경솔한 태도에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 자리에서 특별히 언급하고 싶은 부분은 저희의 부족한 언행을 통해서 본의 아니게 상처를 받은 당사자와 가족분들께 진심으로 사죄드립니다. 더 이상 이와 같은 실망을 반복하는 일이 없도록 평생 노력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. 이미 여러분께 실망을 드린 부분 되돌릴 수는 없겠지만 이, 부분, 이 부분을 절대 잊지 않고 앞으로 모든 일에 신중을 다해서 여러분이 주신 사랑과 관심 꼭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. 늘 반성하는 마음으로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며 열심히 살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사죄의 말씀드리겠습니다. 대단히 죄송합니다.